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정민의 김도근 전무입니다. 저희 회사 주식회사 정민은 토탈 포장재, 화장품 포장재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기초 용기서부터 그 다음에 팔레트, 그 다음에 그 색조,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생산하고 있고요. 저희들의 특징은 저희가 모든 설비를 자체적으로 저희가 생산한다는 겁니다. 저희가 종합적인 화장품 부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하고 있지만 이번에 특별하게 신경 써서 가져온 제품은 저희가 친환경 제품으로 all PP로 멀티밤이라고 하는 원형 스틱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all PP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재활용이 가능한, 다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리필도 가능한 리필 제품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분리가 되는 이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선 쿠션이라고 얘기하는데 요 시계를 만든 이런 제품으로 좀 갖고 나왔고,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이런 색조 제품들, 각 회사에 따라서 자기의 회사의 로고나 이런 문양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저희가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쿠션이 요즘 대용량 쿠션 25g짜리라 사각 쿠션을 저희가 갖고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나온 저희들 제품 투톤 블라우라고 해서 저희가 그 페트와 페트가 안에도 페트, 바깥에도 페트 제품이고 안에서 각 색상이나 이런 거를 구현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요 회사 로고나 모양도 인쇄도 없이 할 수 있는 이런 투톤 블로우 제품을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에 얘는 59g 일반 자용기인데 요것을 우리가 리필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갖고 나왔습니다. 특히 요 투톤 블로우 제품은 각 회사 로고를 넣는다든가 문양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고요. 그래서 요 제품은 저희가 친환경으로 less plastic, 그러니까 플라스틱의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이런 제품으로 저희가 갖고 나왔습니다.